정월달 중요하죠, 선생님?
중요하지. 해가 바뀌니까. 첫 달도 중요하잖아, 그지?
네.
자식도 첫째한테 거는 기대감이 크듯이. 첫 번째 왜 어른들도 그러잖아. 정월달에 첫 손님으로 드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일 년 신수가 <laughs> 결정된다.
네.
장사하시는 분들. 그것도 맞다고 봐.
정월달.
일월달.
정월달 중요하죠, 선생님?
중요하지. 해가 바뀌니까.
그러면 정월달에 좀 일반인들은 무엇을 좀 알고 대처를 좀 해야 될까?
음. 정월달이라는 게 일월 이천이십이 년도면 이십이 년도를 시작하는 첫 해, 첫 달이잖아. 출발선상에 있는 거야, 결국은. 요이땅 하고 있다가 내년 운으로 가기 위해서 쓰는 달이거든. 그러다 보니까 중요하지. 물론 첫 달도 중요하잖아, 그지?
네.
자식도 첫째한테 거는 기대감이 크듯이. 음, 그래서, 그래서 일월달이라는 게 새로 시작하는 한 해의 첫 스타트잖아. 그래서 한 해의 출발점에 쓰는 운이기 때문에 지금 뭔가 대비하고 계획하고 항상 그러잖아, 그지? 내년에 무엇을 해야 되겠다. 내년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다. 내년에는 무엇을 해보고 싶다.
음.
내년에 이걸 꼭 해야 되겠다. 어, 작심삼일일 수 있지만, 음, 사람들은 새해 계획이라는 걸 세워.
맞아요.
그래서 정월달이라는 게 뭐 특별히 의미를 두는 건 않지만 새로운 해가 돌아오는 해이기 때문에 새 출발할 수 있는 기회 또한 가질 수 있는 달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. 저게 작년에 한 건 올해는 사람 됐어? 뭐 애가 이상 바뀌었어? 뭐 애가 작년에 또 올해는 좋아졌어?
음.
뭐 이런 소리들 하시잖아. 그래서 나는 첫 번째 왜 어른들도 그러잖아. 정월달에 첫 손님으로 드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일 년 신수가 <laughs> 결정된다.
네.
장사하시는 분들. 그것도 맞다고 봐. 그래서 정월달이라는 거는 내가 일 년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거기에 대해서 준비나 계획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시기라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보는 게 맞아.
네. 그러면 이제 우리 무속적으로 좀 봤을 때는요, 정월달에는 보통 선생님들 이제 삼재풀이나 홍수막이도 많이 하시잖아요.
그렇지, 많이 하지.
그런 게 이제 좀 더 중요시 여길 수가 있겠네요.
그렇지. 왜냐면 뭐 삼, 사, 오월 달 가면 중반인가 반년이 지났잖아. 근데 그때 할 수 있는 게 딱히 뭐가 있겠어, 그지? 그렇지. 새로 시작하는 달에 삼월 달에든 오월 달에든 십일월 달에든 좋지 못한 것들이 있으면 그 달에 다 털고 깔끔하게 하고 가자라는 뜻이야. 나쁜 거는 다 정리하고 좋은 운은 받아들이고.
이제 그런 것도 있나요? 정월달에 하면 대박 나는 방법.
나 좀 가르쳐줘봐. 간단하지? 뭘 해서 좋은 건 없어. 좋아질 사람은 좋아지고 나빠질 사람은 나빠지는 거야. 다만 뭐라고 그랬어요? 줄이고 간다, 높여간다. 그 차이일 뿐이지 정월달에 뭘 하면 운기가 좋아지고 정월달에 뭘 하면 뭐가 저거 하고, 오히려 운기를 북돋을 수 있거나 모든 액운을 잠재울 수 있는 건 정월달이 아니라 음력 이월 영등달이라고 얘기해줬지 내가.
네, 맞아요.
그전에도 맞아.
네, 맞아요.
음, 그래서 이월 공달 영등할머니가 오시는 달에만이 어쨌든 그 해에 드는 모든 것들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게 음력 이월이야.
음.
음, 그게 양력으로는 일월일 가능성이 <laughs> 높지.
네.
음력 이월에는 어느 지방마다 약간씩은 좀 차이는 있어. 근데 아무래도 음력 이월에 나쁜 것도 줄일 수가 있고 좋은 거는 격을 높일 수가 있는 게 음력 이월이라는 거야.
양력이 삼월이겠네요.
그치. 양력으로는 거의 삼월일 가능성이 높은 거지. 뭐 지방마다 차이가 있지만 나는 그래서 뭐 정월달도 중요하지만 어, 음력 이월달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.
명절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조선생님 채널 보시면은 작년 올려주신 영상이 있습니다.
음.
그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뭐 그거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내가 나중에 해줄게. 왜 음력 이월인지.
네.
음.